그곳에 살고 싶다. 안녕하세요. 그림 같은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 초월읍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공기 좋은 전원마을에 위치하면서 경기 광주 시내까지 3km 정도로 이마트나 종합병원 등 인프라 이용이 편리한 곳입니다. 영상세대 기준 대지 면적은 도로 지분을 포함하여 102평, 실내 면적은 49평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로 거실 2개와 주방, 그리고 침실 3개와 욕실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2대 주차 가능합니다. 현재는 주차장 양옆으로 샤시가 시공되어 벙커 주차장처럼 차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마당은 잔디 정원으로 되어 있으며 펜스와 조경수가 둘러져 있어 프라이빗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잔디 중간에 디딤돌도 설치되어 비오는 날에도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창으로 나오는 곳은 현재는 썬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보실 텐데요. 1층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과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색상 인테리어에 우드톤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 넓으며 한켠으로 수납장이 설치되어 수납에 신경 쓴 모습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분리형으로 설계되었으며 기역자 구조입니다. 펜던트 조명 밑으로 식탁 자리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주방이 넓어서 동선도 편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공간이 넓어서 세탁기와 건조기를 편하게 두실 수 있습니다.
2층은 거실과 마스터룸을 포함한 침실 3곳, 욕실 2곳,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침실 3곳이 2층에 모두 있는 만큼 2층 거실은 1층 거실만큼이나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 주방도 포함하고 있어 간단한 음식을 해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층 첫 번째 침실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뒤에 보실 마스터룸만큼이나 사이즈가 넓습니다. 2층 두 번째 침실입니다. 다른 침실에 비해 사이즈가 작지만 침대와 책상 정도를 두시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2층 공동욕실입니다. 샤워부스 공간이 나뉘어져 있어서 양변기와 세면대 공간은 건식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마스터룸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마스터룸답게 넓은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안쪽으로는 화장대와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라스 보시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원분양가에서 1억 1천만 원 인하되어 7억 8천만 원에 분양 중입니다. 주택에 관하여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유선 문의로 상담이 가능합니다. 언제나 행복을 전하는 그림 같은 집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